자, 성경의 이 부분은 스스로를 돌아볼 수도 있는 말인데 정말 신천지를 잘 표현하는 것 같아서 한번 제가 어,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디모데후서 어, 이제 삼 장 일 절부터 오 절까지인데요. 좀 익숙하지 않은 분들도 있을 것 같아서 제가 간단하게 한번 읽어드리면은, 너는 이것을 알라. 말세에 고통하는 때가 이르러 사람들이 자기를 사랑하며 돈을 사랑하며 자랑하며 교만하며 비방하며 부모를 거역하며 감사하지 아니하며 거룩하지 아니하며 무정하며 원통함을 풀지 아니하며 모함하며 절제하지 못하며 사나우며 선한 것을 좋아하지 아니하며 배신하며 조급하며 자만하며 쾌락을 사랑하기를 하나님 사랑하는 것보다 더하며 경건의 모양은 있으나 경건의 능력은 부인하니 이 같은 자들에게서 네가 돌아서라 라고 권하고 있는 그런 구절입니다.
배신하
뭐 간단하게 예를 들어볼게요. 그러니까 신천지에 빠진 사람들의 특징인데 자기를 사랑하죠. 자기를 사랑한다는 게 뭐냐면은, 그러니까 물론 이제 자기를 사랑하는 건 중요해요. 하지만 이게 이기적으로 흐르는 경우를 여기서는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이기적이어서 남들에 대해서는 이제 무심한, 무정하고, 어, 그래서 뭐 배신이나 거짓말하거나 속이는 거에 대해서 아무런 죄책감이 없는 상태인 거죠. 최근을 봐도, 최근 일어나는 모습들을 봐도 여러분들이 충분히 그런 모습들을 확인할 수 있고요. 뭐 격리시설에 들어가야 한다 그랬더니 뭐 일 인실 달라 뭐 계속 이러고 있고, 대학교 기숙사를 통째로 빌렸는데 거기 안 들어가고 뭐 병원으로 보내달라 뭐 이런 식으로 요구를 하고 있습니다. 자, 돈을 사랑하며 이 부분이 있는데, 신천지에서 어, 그러니까 왜 사람들이 신천지에 빠지냐에 대해서 여러 가지 이유가 있는데, 어, 어떤 이제 신천지 피해 가족은 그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욕망 때문이다. 자, 신천지에서 뭘 가르치냐면은, 그 신천지에서 얘기하는 신천지가 완성이 되면 전 세계 모든 그 지도자들이 신천지로 찾아와서 막 온갖 재물을 들고 찾아와가지고 갖다 바친다는 거예요. 그리고 신천지에 속한 사람들은 어, 그 세상의 지도자들을 내려다보면서 왕처럼 군림을 한다는 거죠. 다스린다는 거죠.
그런 신천지에서 심어주는 허황된 환상을 믿, 믿기 때문에 이거를 어, 영원토록 누리기 위해서 지금 이런 어, 거짓된 활동들을 하고 있는 거고요. 그러니까 신천지에 따, 빠지는 그런 심리는 다단계에 빠지는 것과도 똑같습니다. 다시 말해서 신천지에서 사기치는 방식은 다단계에서 사기치는 방식이랑 똑같은 거예요. 돈을 사랑하기 때문에 어, 돈보다 아, 우선하는 게 없게 되죠. 그러니까 가족도 사람도 어, 이 돈의 위력 앞에서는 뒷전이 되게 됩니다. 그리고 자랑하고 교만한 거, 교만한 거 신천지의 특징이죠. 그러니까 자, 단순한 자랑을 넘어서서 우리가 최고다 약간 이런 식의 마인드가 있어요. 그, 그러다 보니까 다른 사람들을 무시를 하게 되죠. 특히 이제 기존 교회를 많이 무시하고요. 어, 대놓고 신천지에서는 이렇게 가르칩니다. 기존의 교회를 멸망할 바벨론이다 이렇게 가르쳐요. 요한계시록에서도 바벨론이라는 어떤 상징적인 그런 거대한 국가 혹은 권세 이런 것들이 무너지잖아요. 그래서 신천지에서는 기존 교회를 바벨론이라고 가르치고 기존 교회의 목사들을 개라고 가르칩니다. 그리고 다른 영상에서도 말씀을 드렸지만 신천지는 그 안 믿는 사람들을 잡혀 죽을 짐승 이렇게 가르쳐요. 그러니까 뭐 도축용 돼지나 소, 닭처럼 여긴다는 거죠.
대중들은 개돼지입니다.
어, 그래서 뭐 그런 이기적인 모습들이 많이 나타나고, 뭐 예를 들어서 신천지에서 뭐를 뭐 봉사활동 조금 했다 그러면 엄청 부풀려서 과대 광고를 한다거나, 어, 뭐 작년인가 올해 그랬죠. 그 신천지에서 한 해 신천지 수료생이 십만 명이다 이런 식으로 광고를 뭐 중앙일보, 동아일보 여기저기다가도 했고요. 그리고 뭐 제가 다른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지만 뭐 이만희가 필리핀 전쟁을 종식시켰다, 뭐 필리핀 전쟁을 끝내고 평화를 가져왔다, 뭐 이런 식의 광고를 하기도 하고요. 그런 식으로 자랑하고 교만하고 신천지가 진짜 최고고 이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곳이라고 그렇게 믿어요. 그러니까 북한이랑 똑같죠. 어떤 세뇌를 시키고 거짓된 것들을 보여주면서 자부심을 주입하고 스스로를 높이고 그런 것들을 많이 합니다. 자, 그리고 부모를 비방하며 이런 얘기가 나와 있는데 신천지에서 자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음해를 많이 하죠. 어, 뭐 저도 겪어봤잖아요. 제가 뭐 지난 영상에서도 말씀을 드렸지만 신천지 대처 활동을 하는 사람들을 신천지라고 오히려 몰아서 어, 불신을 조장하고 어, 그 사람이 쫓겨나게끔 공작을 하거나, 요즘에 또 신현웅 목사님 많이 방송에 나오시는데 이분이 신천지 전문가잖아요. 이십 년 동안 신천지에 계셨던 분이고 신천지의 초기 교리를 정립했었고 이만희 측근이었다가 이제 탈퇴하신 분인데, 이분에 대해서도 신천지가 계속 비방하는 고 음해하는 기사를 쓰고 있습니다. 지금 천지일보에서요. 뭐 신천지가 뭐 기존 교회 비방하는 거 뭐 늘 있어갖고 한기총 비방을 또 그렇게 많이 합니다. 근데 사실 한기총이 한국교회 대표도 아닌데 한국교회 대표인 것처럼 그렇게 얘기를 하는 거고요. 그러니까 왜 굳이 한기총을 자꾸 물고 늘어지냐면은 잘 모르는 사람들, 기독교에 대해서 잘 모르는 사람들, 기독교 신천지에 대해서 잘 모르는 사람들에게 신천지가 진짜다 이런 식으로 가르치기 위해서 그렇게 비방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얘네도 당당하지 못한 거죠. 자기네들이 정당하고 당당하면 신천지가 이렇다, 이런 신천지가 좋은 것입니다라고 선전을 해야 되는데 그게 아니라 쟤네 나쁜 놈이야. 그러니까 우리가 어, 좋은 곳이고 진짜야. 쟤네 가짜고 우리가 진짜, 이런 식으로 어, 비교하고 대조해가면서 자기들을 선전하는 모습인 거죠. 그것도 거짓말까지 해가면서. 자, 그리고 부모를 거역하며 이런 모습이 이렇게 써져 있는데 신천지에서 가출하는 거는 굉장히 유명하죠. 어, 몰래 신천지 모임에 나가다가 이제 집안에서 들키면은 가출을 하고 합숙소에서 생활을 하고 뭐 그렇게 하는데 아주 열혈분자일 경우에 가출을 합니다. 그러니까 부모를 저버릴 정도로 어, 혹은 뭐 남편, 아내, 자녀들을 저버릴 정도로 신천지가 중요하게 된 거죠. 이 사람의 삶의 가치에 있어서. 자, 그래서 특히 이제 대학생 자녀들의 경우에는 자기 신변보호 요청서를 신천지 쪽에 맡기, 그러니까 자기 신변보호를 신천지에 맡긴다, 신천지에 의탁한다, 이런 신변보호 요청서를 쓰기도 합니다. 그래서 부모가 와도 이제 부모가 이 자녀의 뭐라 해야 되지? 신변을 보호할 수 있는 권리가 이제 넘어가게 된 거예요. 이 성인 자녀에 의해서. 경찰에서도 이걸 손을 못 대왔어요, 이제까지. 이 성인인 자녀가 판단했기 때문에 어쩔 수 없습니다, 이런 식으로 그렇게 신변보호 요청서를 쓰기도 하고, 그리고 부모를 또 고소를 합니다. 뭐 부모가 뭐 나한테 욕을 했다느니, 뭐 폭행을 했다느니, 뭐 납치 감금을 하려고 한다, 뭐 이단 상담소 가서 강제 개종시키려고 한다, 이런 식으로 해서 부모를 고소하기도 하고, 신천지 시설에서 이제 부모님이 일 인 시위를 하고 있으면은 나와가지고 피켓을 막, 음, 어, 부수고 뭐 그럽니다. 부모가 원수가 된 거죠. 그러니까 이십 대 청년들이 또래, 또래 집단이 굉장히 중요한 시기고 독립성향이 나타나는 시기에, 시기에 자기 신천지 친구들, 신천지 선배들이 자기 인생에 있어서 훨씬 더 중요하게 된 거예요. 부모보다. 그렇게 해서 나타나는 안타까운 현상들인데 이천십칠 년만 해도 가출한 청년들이 이만 명이다, 이런 보고가 또 있습니다. 이제까지 신천지 피해 부모들, 전국 신천지 피해자 연대가 일 인 시위도 하고, 어, 신천지를 고소하기도 하고 고발도 하고 뭐 기자회견도 했지만 언론이든 정치권이든 경찰이든 검찰이든 여기에 있어서 명확하게 다뤄주는 데가 없었습니다. 적어도 지금까지는요. 지금 이 사태가 벌어지니까 조금씩 관심 가져주는 것뿐이고, 제가 뭐 기레기 시리즈에서도 말씀을 드렸던 건데, 자, 그리고 무정하며 원통함을 풀지 아니하며 모함하며 뭐 사나우며 이런 모습들이 있는데, 그러니까 매정하다라는 표현이 더 맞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제가 뭐 다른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죠. 목적을 위해서 수단을 정당화하고 그 수단에는 거짓말, 뭐 납치, 감금, 폭행 이런 것들이 다 있습니다. 신천지가 이제까지 해, 해왔던 그런 행태들이고요. 그러니까 후천적으로 양심을 제거를 해서 후천적 사이코패스, 후천적 소시오패스, 어, 사이코패스는 사이코패스기도 하겠다. 예. 사람도 패스니까요. 뭐 후천적 소시오패스를 만드는 게 때문에 정이 없죠. 그 타인의 고통에 대한 공감 능력이 사라집니다. 요즘에도 이제 남이 감염이 되든 말든 어, 신천지인 자신만 지키기에 급급한 모습들이죠. 막 돌아다니고 안 밝히고 해열제 먹고 열화상 감지기 통과해서 활동하고.
나쁜 쪽으로는 머리가 비상하게 돌아가는 것 같아요. 그리고 원통함을 풀지 아니하며, 이거는 내로남불인데 본인들이 잘못을 저지른 거에 대해서는 양심의 가책이 진짜 털끝만큼도 없는데 자신들이 당한 거에 대해서는 막 길길이 날뜁니다. 그래서 보복도 하고 뭐 십 년 전쯤에는 부산에서 뭐 불도 지르고 어 사람 안에 있는 거 확인하고 방화도 하고 뭐 집단 폭행하고 납치하고 감금하고 비방하고 인터넷 게시판에, 저도 대학생 때, 대학 졸업할 때쯤에 당했는데 자기 유리하게만 해가지고 저를 뭐 굉장히 나쁜 놈처럼 막 써놨더라고요. 그걸 학교 게시판, 자유 게시판에 올렸는데 그게 또 일 위까지 갔어요. 아, 제가 그때 얼마나 억울했냐면은 막 뭐 삶의 의욕이 다 없어져서 집 밖을 나가지를 못했습니다. 인터넷도 못, 못하고 컴퓨터도 못 켜고 한 일주일 넘, 한 그 정도 그랬던 것 같은데, 이거에 관련해서는 제가 다른 영상에서 말씀을 드릴게요. 너무 길어지니까 지금. 아무튼 뭐 보복하고 뭐 자기들이 가지고 있는 원통함? 그렇죠. 어차피 인광보로 받은 그런 원통함도 그냥 풀어야 직성이 풀립니다. 그리고 굉장히 또 사납고요. 제가 이 신천지 관련한 사람의 거짓말을 제가 지적을 했더니 뭐 엄청 화를 내면서 그 사람을 다 데리고 오라는 거예요. 자기는 끝까지 거짓말 안 했다고. 아, 이것도 제가 다른 영상에서 말씀드릴게요. 정말 네. <laughs> 제가 오죽했으면은 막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그랬겠어요. 나중에 통화 끝나고 나서 당했구나 싶었는데. 그리고 배신하며 조급하며, 배신 뭐 신천지에서 흔하죠. 신천지에서는 지파 안에서도 경쟁하고 뭐 이러니까요. 그리고 뭐 이미 이만희 교주부터 자기 스승들 선배들 배신하고 자기 뭐 그 뭐 스승격 선배격이었던 이제 유재열을 고소하면서 또 유재열 장막성전을 뛰쳐나와가지고 이만희의 장막성전을 또 만든 거 아니겠습니까? 제가 또 계속 다른 영상 말씀드리는데 이단의 계보가 사, 살모사 계열이라 가지고 자기 스승을 배신하면서 이렇게 독립을 합니다. 지금 이미 이제 신천지에서 분리 독립한 단체들도 열다섯 단체가 넘어요. 그 사람들도 다 이만희를 배신하고 이렇게 분리 독립을 한 거죠.
자, 그리고 조급하며 성격도 굉장히 급하고 그래서 빨리빨리 뭘 처리를 하려고 합니다. 고소도 빠르고 고발도 빠릅니다. <laughs> 네. 자만하며 이게 신천지의 패착인데 교만하고 이제 자랑하고 스스로를 높이 여기잖아요. 소시오패스의 특징인데 다른 사람들을 굉장히 깔봅니다. 세상의 모든 사람들을 다 내리 깔아봐요. 다 자기 밥으로 알고 다 개로 알기 때문에, 개돼지로 알기 때문에 다 내리 깔아봐요. 그렇기 때문에 본인들이 패착을 인지를 못합니다. 그러니까 스스로 걸려 넘어지는 그런 일들이 많이 일어나요. 자기가 당했다는 것도 몰라요. 당했다는 걸 깨달으면 신천지에 못 있죠. 그 아까 말씀드렸던 신현웅 목사님이 신천지 교리를, 초기 교리를 정립을 했잖아요. 신천지는 자부심이 얼마나 높겠어요. 그리고 이제 기존교회 목사들을 굉장히 무시를 했는데, 왜냐면은 기존교회 목사들이나 기존교회 그 교인들이 신천지 교리만 가르치면 다 이제 신천지로 넘어오니까. 그래서 한번 또 기존교회 목사하고 성경 가지고 토론을 했는데 거기서 완전 막 박살이 나버린 거죠. 그래서 거기서 이제 충격을 받고 또 이만희 교주의 부정을 보고 이제 신천지를 탈퇴를 했는데, 뭐 그렇게 알면은 나올 수밖에 없죠. 자, 그래서 쾌락을 사랑하기를 뭐 하나님 사랑하는 것보다 더하며 이렇게 나와 있는데, 신천지가 굉장히 금욕적인 집단인 것 같잖아요. 그렇지가 않습니다. 또 즐기는 것도 엄청 즐기고 아름아름 다 합니다. 그 안에서 뭐 연애 이런 것도 뭐 금지인데, 표면적으로는 금지인데 다 일어나고 뭐 부정한 것도 일어나고 그래요. 그리고 또 굉장히 유명한 사건이 있지 않습니까? 이거는 뭐 쾌락을 사랑하는 거 넘어서 뭐 다른 구절에도 뭐 나와 있는 건데, 선한 것을 좋아하지 않고, 어, 굉장히 유명한 사건이 있지 않습니까? 신천지에서 이제 성으로 포교를 한 사건이요. 김포였나 군포였나 그랬는데, 신천지의 그 여성 전도사였나? 그 사람이 여러 남자들하고 육체적인 관계를 맺으면서 포교 활동을 해왔던 거죠. 양다리, 문어다리 이런 걸 걸치고 있던 거를 이제 들켜가지고 이제 그 남자분이 신천지를 탈퇴해서 이제 기자회견을 그때 한 이천십칠 년인가 그때 했었고요. 그 당시에 저도 있었어요. 그 기자회견 장소에. 용기를 내주신 분이었는데, 그렇기도 합니다. 경건의 모양은 있으나 경건의 능력은 부인하니, 이런 말들이 있죠. 신천지는 항상 자신들을 진리의 성읍 아름다운 신천지라고 가르치고 그렇게 광고를 합니다. 거짓의 성읍이죠. 거짓의 성읍, 지저분한 신천지. 이게 딱 맞는 표현인 것 같아요. 거짓의 성읍, 지저분한 신천지. 실체가 그렇지 않습니까? 신천지는 자기네들한테서 요한계시록에 성취됐다면서 어, 실상이다 이렇게 주장을 하는데, 그 내막을 알고 보면 온통 다 거짓말로 이루어져 있고 온통 다 사기행각과 그들 스스로 그들끼리도 거짓말을 하는데 어떻게 그 안에 진실이 있고 진리가 있고 아름다움이 있겠습니까? 이 같은 자들, 이 같은 사람들에게서 빨리 돌아서고 탈출하는 게 답입니다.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혹시 모를 신천지 미디어팀 여러분, 여러분 다 알고 계시잖아요. 신천지가 어떤 곳인지. 제가 한 얘기 다 맞잖아요. 빨리 돌아서세요. 여러분들이 그렇게 강조하는 성경에 이렇게 나와 있다니까요. 빨리 돌아서라. 신천지에서 빨리 나오시고 이단 상담 받으시고 심리, 심리 상담 받으셔서 얼른 이제 대한민국 사회에서 정상적으로 살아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네, 구독과 좋아요, 댓글로 응원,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또 신천지 관련 영상 지금은 노란 딱지 많이 붙는데 후원 계좌도 있으니까 조금씩 도와주시면 더욱 감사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